아, 일단은 저희가 오늘도 그 쇼챔에서 예, 1위까지 해서 저희가 처음으로 상 5개
쇼챔.
야, 오관왕.
네, 5관왕을 하게 된 케이스인데요.
어때요? 자기가 쓴 곡으로 오관왕 되니까.
모르겠어요. 이게 엄청난 진짜 너무 좀 놀라니까 그만큼 감동이 막 확 이렇게 온다기보다는 아직도 안 온 느낌?
근데 진짜 1위 발표할 때
아, 피부로 안 와닿지 아직.
아직도 안 온 느낌.
언제 와?
1위 그 아, 아직 안 왔어요?
곧 올 것 같긴 한데
안 느껴져?
아니 느껴지는데 그 감동이 너무 커서
그러니까 세게 빡, 그러니까 온전하게 다 느끼기 어렵다는 거지.
아,
너무 커서 감동이.
뭔 느낌인지 알겠어.
사실 제 1위 그 후배 발표할 때 그 매번 일단 서 있을 때마다 주헌이를 약간씩 살펴봤어.
네.
긴장을 엄청 많이 하더라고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 긴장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.
그 내가 옆에 있는데 이렇게 약간 이러고 있는 게 보여.
네, 맞습니다. 네.
약간 유난히 좀 긴장 많이 했는데 그만큼 또 감동이 너무 커가지고 아직 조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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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맞아, 맞아.
너무 저는 뜻깊은 그런 활동이지 않았나 생각 듭니다. 네.